안녕하세요. Mac and Tips입니다. 매년 애플에서는 새로운 아이폰을 출시합니다. 올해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iOS 26이 출시될 것입니다. 이 업데이트는 사용자의 눈을 사로잡지만 이러한 시각 효과는 더 빨리 배터리를 소모시키고 아이폰의 속도를 저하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사용자가 가지고 있는 현재 아이폰을 하루아침에 구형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세팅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팅으로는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입니다. 아이폰 세팅으로 들어가 봅니다. 일반 옵션을 탭합니다. 다음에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을 탭합니다. 이 옵션은 아이폰에서 폰이 사용되지 않을 때 앱이 새로운 콘텐츠를 백그라운드에서 다운로드하도록 허용합니다. 그러므로 폰이 사용되지 않는 동안에도 배터리 수명과 프로세스 파워를 소모합니다. 배터리 수명과 스피드를 잠식하므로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은 와이파이 상태에서만 허용합니다. 가장 상단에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 옵션을 다시 탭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옵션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끔 옵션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백그라운드 앱 새로 고침 기능은 메시지나 메일 앱 등에서는 좋은 기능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앱들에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면 대부분의 사용자들에게 앱들의 긴 목록이 표시될 것입니다. 앱들을 스크롤해 보면 꼭 필요하지 않은 앱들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사용자가 생각하기에 앱을 사용하지 않을 때 새로운 콘텐츠를 백그라운드에서 다운로드하는 것이 필요 없는 앱은 선택 해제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세팅은 손쉬운 사용입니다. 아이폰 세팅의 손쉬운 사용으로 들어가서 동작 옵션을 탭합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iOS 26 업데이트는 엄청난 시각 효과를 선사합니다. 보기에는 정말 멋있지만 이 시각 효과들은 현재 아이폰에서 사용되는 것보다 훨씬 많은 배터리 수명과 프로세스 파워를 사용하게 됩니다. 동작 섹션에서 가장 하단에 보면 프레임률 제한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탭해서 켭니다. 이 세팅은 아이폰의 디스플레이 프레임률을 초당 60프레임으로 설정합니다. 이것은 아이폰이 초당 120프레임률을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다른 디폴트 세팅인 프로모션에 반하여 설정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비디오 촬영은 초당 24프레임으로 촬영되지만 시각적으로 별다른 차이점을 발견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므로 초당 60프레임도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결국 아이폰이 스크린상에 보여지는 이미지를 얼만큼 업데이트 하느냐를 결정하는 설정입니다. 120프레임에서 60프레임으로 낮추면 훨씬 적은 배터리를 소모하게 됩니다. 손쉬운 사용 섹션으로 돌아와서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크기 옵션을 탭합니다. 그리고 투명도 줄이기 아이템을 탭하여 켭니다. 이 설정은 iOS 26에서 이전 버전의 OS보다 가장 많은 차이점을 보여줄 것입니다. 애플의 새로운 Liquid Glass의 테마는 투명도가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항상 작용하는 시각 렌더링을 줄임으로써 사용자의 배터리 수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iOS 26 업데이트가 실행되면 배터리 소모량이 크게 늘어날 것입니다. 만약 이 설정으로 앱의 성능이 크게 차이가 난다면 앱별로 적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이폰에서 어떤 앱이 이전처럼 작동하지 않는다고 생각된다면 이 설정을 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정은 디폴트 세팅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손쉬운 사용의 처음 페이지로 돌아가서 가장 하단으로 스크롤합니다. 그러면 앱별 설정 옵션이 보입니다. 탭하여 들어가서 앱 추가를 탭합니다. 테스트로 한 앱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옵시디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탭하여 앱을 엽니다. 이 앱에서 앞에서 했던 세팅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투명도 줄이기 옵션을 탭하여 엽니다. 기본 설정 대신에 끔을 선택합니다. 다시 이전 페이지로 돌아와서 아래쪽으로 스크롤해서 동작 옵션에서 동작 줄이기를 탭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끔으로 선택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앞에서 했던 배터리 절약 설정들 이후에 앱이 이전처럼 작동하지 않을 경우 개별적으로 앱의 세팅을 다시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앱 스토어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아이폰 설정 메인 페이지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검색 박스에서 앱 스토어를 타이핑합니다. 앱 스토어 설정 섹션을 탭하여 엽니다. 여기서 앱 다운로드 옵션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이 꺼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 옵션이 켜져 있으면 다른 애플 디바이스에서 앱을 다운로드 했다면 자동으로 아이폰에도 앱이 다운로드 되면서 배터리 수명을 사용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앱 업데이트나 in-app 콘텐츠 같은 것들이 성가실 수 있습니다. 이 섹션에서 조금 아래로 스크롤하면 비디오 자동 재생 옵션이 있습니다. 탭하여 들어갑니다. 이것은 앱스토어에서 앱에 대한 비디오 미리 보기를 자동으로 실행합니다. 사용자가 원한다면 그대로 설정을 유지해도 되지만 필요하지 않다면 와이파이만으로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배터리 수명과 cellular 데이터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시 앱스토어 섹션으로 돌아가서 앱 내 평가 및 리뷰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은 배터리나 스피드와는 별 관계는 없지만 아주 귀찮은 기능 중 하나이므로 끔으로 설정합니다.
다음 설정은 단지 사용자의 폰을 느리게 할 뿐만 아니라 개인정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검색 옵션을 취소하고 아이폰 설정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서 아래쪽으로 스크롤해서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을 탭합니다. 다시 아래로 스크롤해서 분석 및 향상 옵션을 탭하여 들어갑니다. 이 페이지의 모든 옵션들에 체크 해제합니다. 이 세팅은 사용자의 폰을 빠르게 만듭니다. 사용자의 폰이 백그라운드에서 데이터를 수집해서 앱 개발자나 애플로 보낸다면 이것 또한 배터리 수명을 사용하고 폰을 느리게 만듭니다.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페이지로 다시 돌아오면 상단에 추적 옵션이 있습니다. 탭하여 들어갑니다. 추적 기능이 하는 작업에 대해서 알게 되면 걱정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용자가 특정 앱을 사용한다고 가정할 때 앱을 사용할 때마다 방문한 위치에서 GPS 기기가 작동하여 사용자의 위치를 파악하게 됩니다. 앱 개발자는 이 데이터를 데이터 브로커에게 판매하고 데이터 브로커는 사용자의 이름을 직접적으로는 알 수 없지만 이 폰이 특정 장소에서 사용된 것을 알 수 있고 특정 장소의 주소를 검색하여 누가 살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합법적인 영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추적 페이지에서 가장 상단의 앱이 추적으로 요청하도록 허용 옵션에서 체크 해제합니다. 개인정보 보호 및 보안 페이지로 돌아옵니다. 가장 상단의 위치 서비스 옵션을 탭합니다. 이 위치 서비스 목록에서 주의할 것은 위치 접근 허용 옵션이 항상으로 체크되어 있는 앱들입니다. 항상에 체크되어 있다면 이 앱은 사용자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위치를 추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들이 데이터 브로커들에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앱들의 설정은 앱을 사용하는 동안으로 변경합니다. 그리고 하단의 정확한 위치 옵션에는 체크 해제합니다. 위치 서비스 페이지에서 가장 하단으로 내려가면 시스템 서비스 옵션이 있습니다. 탭하여 들어갑니다. 여러가지 설정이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스크롤하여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특별한 위치 옵션을 살펴봅니다. 탭하여 들어가려면 Face ID나 패스워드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상단의 특별한 위치 아이템에 체크 해제합니다. 이 옵션도 배터리 수명과 속도를 향상시킵니다. 지금까지 언급한 설정들은 아이폰의 배터리 수명과 스피드를 조금씩밖에 영향을 주지 못하지만 이 설정들이 모두 합해지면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서 제품 향상 섹션의 옵션들도 체크 해제합니다.
아이폰의 메인 설정 페이지로 돌아와서 검색란에 이번에는 메일을 검색하겠습니다. 메일 페이지에서 가장 하단에 데이터 업데이트를 탭합니다. 데이터 업데이트 페이지에서 가장 상단의 푸시 옵션에 체크 해제합니다. 푸시는 아이폰이 이메일 서버와 연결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메일 서버에 메일이 들어오는 즉시로 사용자의 폰으로 메일을 보내게 됩니다. 사용자의 폰의 배터리를 계속해서 소비시키지 않고 속도에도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좋을 것입니다. 메일을 푸시하는 대신에 가져오는 옵션이 있습니다. 아이폰이 계속해서 이메일 서버에 연결되어 있는 대신에 사용자가 이메일 서버에 메일이 도착했는지를 언제 확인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상단에 푸시 옵션을 체크 해제하고 대신에 하단에서 시간 옵션 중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저는 15분마다를 선택하겠습니다. 가져오기 옵션 설명에도 배터리 전원을 절약하기 위해서는 가져오는 주기를 길게 잡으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 메일 옵션은 배터리 수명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메일 계정이 여러 개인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애플도 AI 개발에 노력은 하고 있지만 다른 업체들에 비해서 그 성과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애플의 AI인 애플 인텔리전스와 시리는 iOS 26에서도 큰 변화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iOS 26의 여러가지 기능들을 사용하고는 싶지만 사용자의 폰의 성능이 문제가 된다면, 예를 들어서 폰이 느려진다면 아니면 배터리가 빠르게 소모된다면 아이폰 설정에서 애플 인텔리전스와 시리 옵션을 꺼봅니다. 그리고 아이폰에서 AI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앱스토어에서 챗GPT나 클로드를 사용해 보십시오. 이상으로 새로 업데이트될 iOS 26을 사용하기 전에 사용자의 폰에서 해볼 수 있는 설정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